좋아, 듀레건스 도구와 난 중세 컨셉이라고 해야 되나? 아무리 판타지라도 중세 기반인 거에 다양한 인종이 나오는 게 너무 어색해. 아, <laughs> 아 보기만 해도 웃겨. 어, 벌써부터 처진 거북목 팔자걸음. 아, 일하기 싫어. 도망쳐, 난 퇴근해야겠어. 오, 오! 첨벙 뭐야, 물에 빠지면 이렇게 되는 거야? 오, 얘 따라왔어. 어우, 일하기 싫어. 바위를 여기까지 옮겨달라. 잡기. 와, 씨, 바위 이걸 든다고? 점프도 왜 이거 들고? 오, 메두사. 어내 차례인가? 아, 하기 싫어. <laughs> 아, 하기 싫어. <laughs> 오. 여기 프리, 프리딜 구간이 있는데? 어! 물건 잡기? 아니, 나 내려줘. 어어? 어? 물건 잡기? 어! 어! 야, 쟤 알아서 죽는데? 어, 약간. 이번에 나오는 스타워즈의 이정재 님을 닮은 거 같기도 하고, 어 도망친다. 야, 아까 일로 와 가봤는데 막다른 길이었어. 어, 살색의 감동, 무라니시다 <laughs> 굉장히 자주 보던 구도인데 이거. 크샬 구도인데 이거 <laughs> 오 우리가 이거 타고 가는 거야? 아 그러네 오 메인 디렉터 이름 뭐야? 아유 알아야 되는데 테 <laughs> 여기 있다 히데 히데키 이치... 이츠 노 히데키 시대기, 야이 시대기 잘 걸렸다. 오 표정 연기 리얼한 거 봐. 역시 광대뼈를 돌출시키길 잘했어. 일섬찌르기?

뭐야? 네 방패 자랑하는 거야? 어. You 아! 아. 오. 퇴근했다야. You 물에서 걷는 거 되게 자연스럽다. 물에 딱 저항당하는 느낌이 들어. 뭐? 레벨 2 우리 PK 47 레벨 2야 아 하기 a 어 <laughs> 표정 예술이다 진짜 h a t is this pawns t h e b e e the e 이 p l a s e no we can take you to it o n o VPN 이다 오.. 아 맞다 얘 예. 가슴 자신감이 넘치는 애였지 <laughs> 기본 자세가 <laughs> 표정봐 림스톤 오오오 이제 고르는 거야? 친구의 폰오나 스팀 친구 한 400명 500명 있는데 시청자들 포는정 있네 여기 CD? 오 CD 만들었나보다 CD랑 하나도 안 닮았잖아 넷플릭스야 이씨 마이 오 열심히 커마했나보다야 가슴 졸라 커아 포는정 잘 만들었는데 법사라서 쓰지 않겠습니다 눈 아파요 크리 크리트리 오 열심히 깎았다야 문신은 왜 한거야? 가슴 최대로 크기로 해 놓는 건다 디폴트구만 고용 여기 하트 많이 받은 이 검사 뭐야 검사 하나 고용 좋아 모자 쓰자 탈모가 가려지게 오좀 모험가 나와졌어 믹스믹스가 따라오래 폰 명령 커맨드 Wait. Come. Go. Help. 오, 하렘물이야하렘물 할애물. 어, 파티의 포는 다 여성인 것 같아요. 바로 바로 꼬집네. 오 어, 하피가 노래 부른다. 애들이 알아서 다 잡아. 나는 뭐 하는지 모르겠어. 이거라도 먹을까? 피한다, 알아서. <laughs> 뭐요? 약간 이정재 같아. <laughs> 약간 실사를 갖다 붙여놓은 느낌도 좀 나고. 그지 약간 실사로 이렇게 폴리곤에 실사 덕, 덕지덕지 붙여놓은 느낌 나지 않아? 누구의 실사인지 모르겠지만 되게 동양스러운 캐릭터를 봐서 그런가? 좀 어색해 보는 거 자체가 이런 캐릭터 처음이야. <laughs> 아 우리 크리틀이랑 믹스 믹스가 레벨 20이랑 레벨 44구나. <laughs> 그래 쩔좀 봤자야. 메르베 용이 불태운 도시 요새구나. <laughs> 아! <laughs> 표정 리얼해. <laughs> 너무 좋아. <laughs> 어! 오, 표정 리얼한 거 봐. 용이다, 용. 용 잡자. 우와. 아 구르기가 없구나. 우와. 꼬리 자르자, 꼬리. 디디 안 박혀. 오 뿔도 막 잡는다야. 자고로 용은 머리를 노려야지. 아! <laughs> 진짜 피시하다. <빛이하다. 웃음> 오. 더피시해졌어존 마틴. <laughs> 뭐지? 국제 결혼을 한 건가? Like 얘왜 이렇게 쪼개? 이걸로 날 간병해 주는 게두 번째라고? I'm afraid I don't understand your meaning. What do you mean? w h a do y o e a n What do you mean? What do w do e n h a t u e n t do y e a n t do y o a n do you m mean? w n What do you mean? w h a a n What do you m e w e a n e t o y a n t do y o o n 길드 등록 일본이 생각하는 중세시대 컨셉의 필수과정 파티를 짜서 길드에 등록한 뒤 이런저런 퀘스트를 의뢰를 받아 마을에 인정을 받는다 오 실드버스터 오, 공렬 참 좋아보인다 아까 애들 날아다니는 애들 상대로 뭐 아무것도 못하겠던데 오 조준점이 있어. 오 독항아리 어디 있어? 이 뭐, 꿀처럼 발라놨는데 이거. <laughs> 근데 되게 특별한 존재라는데 거적대기 입혀놓고 뭐뭐 뭐 지원해주는 것도 하나도 없다야. 오, 방패를 막 똥똥 치는데? 오우씨. 난할게 없어. 나도 좀 때리자. 아, 아씨. 아 가짜 각성자들이 판을 치는구나. 이미 팰리스에 각성자가 있어? 우리가 가짜로 판명남면 얘들이 보상받는다고. 어디 상자, 어디 상자, 어디 거짓말하고 있어. 씨, 이거 걷기만 계속 하는데, 이거 게임이 걷고 대화하고, 뭐 게임이 그게 다지. 뭐 걷고 대화하고 좀 싸우고. 야, 죽여 어분 채로 죽이기도 하네. 점프! 여기! 잡아 빨리! 그렇지 오! 아! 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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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 이거 야 이거 잡아라 오 하이파이브 오! 오 이거 봤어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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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죽여! 떠내려 간다, 저기. 오, 모노네 미래입니다. 오, 대경직이다, 대경직. 머리 때려, 머리. 이게 뭐야? <laughs> 폰이 <laughs> 너무 쎄서 그런가? 부활 우차에 타라 2등병인가봐 <laughs> 신교대 가나봐 야어 어느 세월에 가냐? 눈감기 있다 <laughs> 갔다와 전 대검 줄 때까지 농성하겠습니다. 다음 날 베른머스 이 게임이 재밌는 이유는 메인 캐릭터 커마 때문인 거 같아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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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 <어우> 졸려. <웃음> <웃음> 신변을 숨기고 있는 거였어 우리가? 아 기억을 잃었어? 음... 죽질 않으니까 노예로 팔았다? 기억을 지우고 이딴게 내가 왕? 이 거북목이? 내 왕이 될 상인가? 왕왕 으음? 왕? 즉위식에서 음, 내 힘을 보여서 가짜를 밝혀버리자? 마물토벌? 공작부인 춤문 법무관의 행방? 아, 하기 싫어. A <laughs> t 얘들 왜 이렇게 호들갑들을막 떨면서다. 나... 뭐, 뭐 훔쳐왔어? 400 골드. 오, 도적 왜 이렇게 오, 오, 도적. 졸라 신나 보인다야. 난 가드만 올리고 있으면 되네. 뭐할거 없어. 어 미국인이다. 오, oh, so fucking a m e r 고용주 정보 캡콤. 이름 필 이걸 고용하겠냐? 이것도 파괴할 수 있나 봐. 아, 안건 넣는데죽였어 아, 깜짝이야. 퍽 오 어, 꼬리 잘랐다. 오오 어! 어, 격추당했어. 아그까 그러니까 다리는 왜 끊어가지고 씨... 오씨 이거 너무 위험한데? 고잘 고잘 고잘. 아씨, 이쪽에서 쉽게 리자드맨들을 죽일 수 있는 거였잖아. 제일 나네 여기 뭐야? 내려와 스파르타! 어디 갔어? 뭐야? 이게 가드만 하고 있으면 돼. 게임이 너무 재밌어. 뭐야? 이거 네가 쓰는 거야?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오 이제 좀 싸운 느낌이 들어. 아 힐러가 없다고 지금 불평하는구나. 그럼 돌아가서 니들 중에 한 명은 빠지고 힐러를 고용해야겠다. 불에서 사극작용 요리? 떡은 짐승고기. 짐승고기 냅뒀더니 오, 뭐야 이거. 그래픽 개좋네 아 이렇게 해서 식사를 한거구나 오 기습 약간 액션 던전앤드래곤 같은 느낌도 좀 있다 이러는거 보니까 아, 북미맨들이 좋아할만한 요소들을 최대한 다 넣은 어, 이거 하루에 2시간 이상 못하겠는데 Улел.